이런 기업들은 싫어해요. 싫어하니까 들어오지 마세요. 그런데 이것도 이렇게 생각하면 들어갈 수 있답니다. 라고 해서 팁을 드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부자사장연구소 소장 이규황이라고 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상태를 확인해야 돼요. 내 상태. 내가 받을 수 있는 사람이야, 없는 사람이야. 이것 먼저 확인한 다음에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했을 땐 어떤 자금을 우선적으로 컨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런 사람들은 신청하지 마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내가 여기 해당이 안 된다 라고 하면 누구나 무조건 신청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볼게요. 어떤 사람들은 신청하지 마라고 하냐면 우량기업 신청하지 말래요. 어떤 기업이 우량기업이에요? 중기업이야, 대기업이야. 대기업 신청하지 마라고 하는 거니까 이 정도만 생각하고 넘어갈게요. 자, 현재 내가 사업자가 폐업 중이야, 휴업 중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지 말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휴업이었으면 빨리 지금 사업자 살리셔야 되겠네. 맞죠? 세 번째, 세금 체납 중인 기업은 들어오지 마입니다. 근데 제가 경험을 해보면 그래요. 세금 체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부가세 체납 많이 하시거든요. 앞으로 1월 25일 날 또 부가세 내셔야 되죠. 부가세 못 내실 것 같으면 세무서에 얘기하셔서 나 앞으로 나눠서 낼게 라고 분납 신청서를 신청하세요. 그것까지는 체납이 아니에요. 내가 부가세를 못 내서 이만큼 체납이 잡힐 것 같아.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있으면 체납이니까 안 된다고요. 그런데 세무서 가셔가지고 내가 지금 당장 상황이 어려우니 이거 내가 1년 동안 나눠서 낼게. 지금 요만큼만 내고 나머지 기간 동안 나눠서 낼게 라고 해서 분납 신청서가 승인이 되고 나면 발행이 될 수 있어요. 이게 유일하게 되는 데가 중진공이에요. 신보, 기보, 은행에서는 이거 분납이니 뭐니 안 봐줘요. 근데 중진공은 봐줘요. 그러니까 세금 체납 중인 기업 피하시려면 분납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내용 볼게요. 연체, 대위, 변제금, 부도 관련이 지금 금융질서 문란, 회생 파산하신 분들이 들어오지 마라 라는 겁니다. 지금 회생이든 파산이든 등록돼 있는 기업은 들어와봐야 안 돼요 라고 하는 거니까 이건 많지 않을 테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런 기업들은 들어오지 말래요. 이런 기업들 어떤 기업이다? 도박, 사치, 향락, 건강유해, 부동산 투기 이런 사람들 들어오지 말래요. 그리고 국가사업 같은 철도 운송 하는 사람 들어오지 말라고 하고, 가장 궁금해하신 거, 나 병원 운영하고 있는데요. 나 병원 운영하고 있는데요. 우리 보건업인데요. 보건업 들어오지 말래요. 보건업 들어가면 안 해줍니다. 이게 유일하게 해줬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코로나 때였어요. 코로나 때는 사람들 병원도 안 가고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병원도 도와줄게 라고 해서 코로나 때는 병원 해줬는데 올해는 역시 병원이 빠져버렸네요. 자, 그리고 요런 사람들은 하지 말래요. 어떤 사람들? 요거 있죠, 요거. 3년 이내에 중진공 돈 받아가지고 부동산 사서 임대준 사람들, 목적 외로 사용했던 사람들 들어오지 마. 부동산 투기했던 사람들 들어오지 마 라고 하는 거고, 제3자 부당 개입했던 사람들, 내가 중진공 누구 아니까 그 사람 통해서 해줄게요 라고 해서 부당 개입한 사람들은 들어오지 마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요거예요. 나 직원이 많지 않은데 어떡해요? 중진공은 사람 많은 큰 기업들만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 많이 주시는데 그게 요 내용이에요. 보시면 중소기업진흥공단은 중소기업만 들어와라, 소상공인은 들어오지 마라 라고 하는 기준인데 그게 여기 있습니다. 광업, 제조업, 건설업, 운송업은 10명 이상만 들어오래요. 10명 미만은 들어오지 말래요. 그죠? 10명 미만은 들어오지 말고 10명 이상 되는 사람들만 들어와라. 근데 이 10명 이상 따질 때도 대표 빼고 임원 빼고 거기에 연구소 직원 빼고 네, 가족 다 빼고 상시 근로자가 10명 이상 됐을 때 들어와라. 이고요. 그리고 도소매는 5명 이상 돼야지 들어와. 5명 미만이 들어오면 너희들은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못 받아줘. 당신들은 우리는 못 받아주니까 내 동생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가서 받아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되는 건 이거죠. 적용 예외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직원이 한 명도 없어도 해주겠대요. 이 사람들은 직원이 한 명도 없어도 해주겠대요. 어떤 사람들이야? 제조업 하는 사람들은 그냥 직원 없이 1인 사업장이더라도 도전해봐라, 도와줄게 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조업이 꼭 아니더라도 혁신성장이나 초격차 신사업 분야라고 해서 정부가 좋아하는 사업하는 사람들, 정부가 좋아하는 사업하는 사람들, 이런 기술 관련된 사업이나 기술 관련된 거 유통하거나 기술 관련된 거 연구하는 사람들, 서비스하는 사람들, 정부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직원이 없어도 들어와도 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거 아니면 네, 사회적 기업은 들어가도 된대요. 요거 사회적 기업이신 분들도 또 많으시니까 사회적 기업은 직원 없어도 들어와도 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협동화 사업은 뭐냐면 여러 회사들이 섞여가지고 같이 뭔가 도모해보자 라고 하시는 분들인데 이것도 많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요거만 잘 기억해 주세요. 내가 직원 수가 <laughs> 많지 않은데 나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제조업은 상관없다니까요. 제조업은 직원 한 명도 없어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제조업은 무조건 들어가세요. 나 제조업은 아닌데요? 나 연구개발업인데요? 연구개발업은 괜찮나요? 아니 나 도소매인데요? 나 그냥 서비스업인데요? 이런 사람들은 괜찮아요? 뒷부분에 가시면 참고 1이랑 참고 1-1이라는 게 있어요. 네, 별첨 자료로 나와 있거든요. 거기서 보셔서 얘네들은 들어와도 된대요. 간단하게 한번 보고 들어갈까요? 신제조 공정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방산이라든지 바이오라든지 에너지 관련된 거, 정부가 좋아할 만한 거 있죠. 이런 거 있는 사람들은 제조업 아니더라도 봐줄 테니까 들어와 라고 하는 거예요. 정부가 좋아하는 건 결국은 그거예요. 기술, 환경, 에너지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꼭 제조업 아니어도 들어와 라고 하는 기준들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방법은 정해져 있네요. 제조업으로 만드시든지 제조업 아니면 얘네들 정부가 좋아할 만한 사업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바락바락 우기시든지 필요합니다, 그런 게. 자, 넘어가겠습니다. 부채 비율도 뒷부분에 나오는데 간단하게 세무사 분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우리 회사 부채 비율 얼마예요? 아니면 중소기업진흥공단 진행하는 동안 내가 입력하게 돼 있거든요. 입력할 때 자동으로 부채 비율 나와요. 500% 미만이면 신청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비밀이 있어요. 예외사항이 있네요. 예외사항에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7년 미만 기업은 부채 비율이 10,000%든 2천만 프로든 3천만 프로든 안 보겠대요. 들어와도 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7년 이상 된 기업들은 부채 비율 볼 거야. 그런데 7년 미만 된 기업들은 일단은 부채 비율 안 볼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7년 이상이냐 7년 미만이냐, 미만이면 그냥 들어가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전에 저한테 물어보신 분 요거 있어요. 나 적자 기업인데 괜찮아요? 올해 적자 났어요. 작년에 적자 났어요. 2년 연속 적자인데 자본 잠식만 아니면 된대요. 2년 연속 적자 기업 중에서 자기 자본 전액 잠식. 그러니까 내가 1억 넣고 사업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나 사업할 거야. 내 돈 1억 넣고 사업할 거야 라고 했는데 1억이 적자여가지고 조금 깎였어. 1억이 내가 사업하다 보니까 한 8천만 원 됐어. 이런 기업들은 신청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1억이 완전히 다 쓰고 1억 다 쓰고 내가 지금 수중에 남은 돈이 오히려 마이너스야. 왜 그렇잖아요. 내가 사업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1억 가지고 열심히 사업하려고 들어갔는데 1억 그냥 다 썼어. 0원이야. 0원에서 바닥으로 더 갔어. 네, 대출받은 걸로 지금 운영하고 있어. 이런 분들은 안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보세요. 2년 연속이잖아요. 2년 연속만 아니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아, 내가 지금 상황이 안 좋으면 아예 못 들어가는 거야? 아니요. 아예 못 들어가진 않습니다. 거기다가 다 이런 거 걸리더라도 한 개 기업이더라도 위험 등급 최하위 등급이더라도 재창업 자금은 가능하대요. 이거 제가 나중에 한번 싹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기업평가에서 탈락한 기업으로 6개월이 경과하지 않은 기업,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나 얼마 전에 중소기업진흥공단 들어갔다 왔는데 떨어졌어요. 나 지금 들어가도 돼요? 라고 질문하신 분들 있을 수 있죠. 네, 들어가도 돼요. 왜? 연도가 바뀌었잖아요. 신청 연도가 다른 경우에는 신청할 수 있대요. 무슨 얘기예요? 내가 12월 31일 날 중진공 들어갔다가 떨어졌어요. 1월 1일이 됐으니까 다시 들어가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표 바뀐 경우 있죠. 대표가 바뀐 경우에도 들어갈 수 있대요. 이번에 신청했어. 이번에 신청했는데 중진공에서 당신 신용도 안 좋고 사업도 잘 못할 것 같아서 안 좋아. 당신 안 해줄 거야 라고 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6개월 동안 안 되니까 그때 들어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내가 아, 나로는 안 되는구나. 대표를 바꿔버리자. 대표를 바꿨어요. 그러면 추가 1회에 한해서 검토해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죠? 자, 넘어갈게요. 또 질문 많이 나오는 거. 나 중진공 지금까지 되게 많이 받았어요. 나 벌써 3번이나 받았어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나 벌써 3번이나 받았어. 네, 5년 이내에 3번 이상 받은 사람들 진행 가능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분들은 시설자금은 됩니다. 시설자금은 돼요. 그러니까 3번까지밖에 안 되겠어요. 중소기업진흥공단은 5년 동안 3번까지밖에 못 받게 돼 있는데 시설자금 1회에 한해서는 가능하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많이 받았어요. 그래도 돼요 라고 하면 시설자금은 된다. 기계 사는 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기업들은 엄청 좋아한대요. 어떤 기업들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어때요? 다 이런 기업들은 싫어해요. 이런 기업들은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싫어하니까 들어오지 마세요. 첫 번째 그걸 말씀드렸고, 그런데 이것도 이렇게 생각하면 들어갈 수 있답니다 라고 해서 팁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기업들은 너무너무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은 어떻게 해요? 내가 똑같은 자금을 신청할 수 있더라도 좋아하는 기업이니까 더 많이 주는 거, 더 혜택이 좋은 거, 더 금리가 낮은 거, 이런 걸 신청할 수 있는 기업들인 거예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하고 먼저 해보고 거기서 엑기스만 모아서 저만큼은 알아야지 사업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강의해 드릴 거니까 신청 많이 해주시고 강의 통해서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부자사장 되시고 재벌로 은퇴하시는 그 순간까지 저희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사장 되려면 부자사장연구소.